달토끼 모모의 생일 선물. 달이 환하게 빛나는 어느 날 밤, 달나라에서는 작은 소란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달토끼 모모가 혼자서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대체 뭘 가져가야 할까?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하늘에서 가장 반짝이는 별님의 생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별들은 매년 자신의 생일이 되면 친구들을 초대해 파티를 열고는 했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벌써 별님의 선물을 준비해 놓은 것 같았지만 모모는 아직 생일 선물을 정하지 못했습니다. 구름 요정들은 부드러운 구름을 모아 푹신한 침대를 만들었고, 달빛 새들은 아름다운 달빛 깃털을 엮어 멋진 왕관을 준비했습니다. 친구들이 만든 멋진 선물들을 들은 모모는 의기소침해졌습니다. 모모는 달나라 곳곳을 돌아다니며 별님이 좋아할 만한 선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반짝이는 별가루도 부드러운 달빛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다른 친구들의 선물만큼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 대체 어떤 선물을 준비해야 별님이 기뻐할지 모르겠어.
바로 그때 모모의 발밑에 무엇인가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숙이자 모모의 눈에 반짝이는 작은 운석 조각이 보였습니다. 운석 조각을 집어든 달토끼 모모는 문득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이 운석 조각으로 내가 제일 잘하는 떡을 만들어 보자.
모모는 곧바로 달나라에서 가장 단단한 절구와 방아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크기가 적당한 운석을 골라 절구로 조심스럽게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조심, 조심.
운석가루는 고운 가루처럼 변해갔습니다. 그 가루를 모아 달빛 샘물에 반죽을 하니 마치 은빛처럼 반짝이는 반죽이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이건 정말 특별한 떡이 될 거야.
모모는 반죽을 정성껏 치대며 떡을 빚었습니다. 둥글고 부드러운 떡을 여러 개 만들고 그 위에 별빛 가루를 살짝 뿌렸습니다. 그러자 떡이 마치 작은 별처럼 반짝이기 시작했습니다.
완성이다. 이제 별님에게 가져가야지.
별님의 생일잔치는 하늘 위, 가장 높이 떠있는 별자리 궁전에서 열리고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별들이 모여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별님의 앞에는 친구들이 준비한 선물들이 가득 쌓여 있었습니다. 푹신한 구름 침대, 아름다운 달빛 왕관, 반짝이는 별가루 꽃다발까지. 하나같이 멋진 선물이었죠. 모모는 조금 긴장한 채로 조심스럽게 선물을 내밀었습니다.
이건 제가 만든 떡이에요.
별님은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모모의 떡을 바라보았습니다.
달에서 가져온 떡이라니 맛이 정말 궁금한걸?
별님이 한입 베어물자 입안 가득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퍼졌습니다. 떡은 입안에서 사르르 녹으며 별빛처럼 반짝이는 은은한 향기가 감돌았습니다.
우와, 정말 맛있는데? 지금까지 이런 떡은 먹어본 적이 없어.
생일잔치에 참여한 다른 별들도 모모의 떡을 하나씩 맛보았습니다.
정말 맛있어. 은은하고 부드러워.
이건 최고의 선물이야, 모모.
모모는 별들의 반응을 보고 기뻐하며 웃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만든 떡이 별들에게 이렇게 사랑받을 줄은 몰랐던 것이었죠. 그날 밤 별님은 모모를 살짝 불러 생일 선물 중에서 모모의 떡이 가장 마음에 들었다고 귀띔해 주었답니다.
모모, 네가 정성껏 만든 떡을 먹으니 내 생일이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어. 정말 고마워.
모모는 부끄러우면서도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말 다행이에요. 다음에도 맛있는 떡을 만들어 드릴게요.
그날 이후 모모는 별들의 생일이 가까워지면 떡을 만들곤 했습니다. 운석을 부수어 가루를 만들고 정성껏 반죽해 맛있는 떡을 열심히 빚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은 매달 보름달이 뜰 때 달빛이 환하게 비치면 지구에서도 열심히 떡을 만드는 모모의 그림자가 보이곤 했답니다.